안녕하세요. 2026년도 집안에 이것 하나만 바꾸면 정말 대박운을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믿지 않으려고 하고 실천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힘든 것도 결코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다고 손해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 한번 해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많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아, 로또에 당첨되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한 가지는 로또를 사지도 않고 이런 생각만 한다는 것입니다. 풍수 또한 마찬가지 이치라는 사실입니다. 실천하지 않으면서 행운이 오길 기대한다? 이런 이치입니다. 행운이 오는 이치를 말씀드리는데도 믿지 않으려고 하고 무시해 버린다는 것이십니다. 그러면 절대 큰 행운은 오지 않게 된다는 점 명심하시고 지금 여러분의 집 거실을 한번 살펴보시기